어! 너무 크다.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함? 이거 어떡함?
캬.
아니 곰팡이 핀 거 아니야!
김치에 파니 핀.
캬.
아니야, 망사는 오염된 거 아니고.
방사능에 오염됐는데요?
캬.
아 진짜 이거 어떡함? 아 이거 진짜 어떡함?
캬.
여러분 그 호기심이 진짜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뭐 하다가 이런 변신이 걸리셨나요?
호기심 천국이라고 하잖아요. 호기심이 진짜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캬. 오케이, 올리자.
신카린이 보고 개쌍욕할 것 같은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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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쌍욕할 것 같은데?
캬.
밥 안 먹었는데 입맛 떨어졌어요.
자, 글리터만 찍어 먹어볼까요? 옆에 글리터가 살짝 이렇게
캬.
그냥 좋으니깐 그렇죠.
묻어있거든요? 근데 진짜 반짝반짝거려요.
김치에 살펴발라봐요.
캬.
제가 지금 열심히 펴발랐거든요?
체르노빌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펴발랐거든요, 제가. 지금 진짜 진짜 열심히 펴발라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내가 이런 짓을 왜 했지? 아 진짜 왜 했지? 왜 했지? 이거 봐봐. <laughs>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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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내가 글리터만 좀 먹어볼게. 글리터 글리터. 아 맹숙이 하는데 구독과 하나 참 고맙습니다. 갑자기 맹숙이. 제가, 제가 먹어볼게요. 맹숙이랑 색깔이 똑같네 생각해보니까. 야, 맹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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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머리 너 너 약간 그 이거 눈 색깔이 너랑 똑같다 이거. 왜? 놀러 왔다고요? 어디요? 못 봤는데?
캬.
오래된 귤 껍질에 핀 곰팡이가 딱 저 색깔인데.
나한테 똥 먹는다고 하더니 넌 도대체 아니 내가 <laughs> 야 그래도 똥보다 이게 낫지 않냐? 야 너는 너는 똥을 먹는다며. 나는 그래도 이거 김치야. 야 맹수가 한 입 해볼래? 야 맹수가 맹수가 이거 이거 김치야 김치. 제가 글리터만 찍어 먹어볼게요.
와, 씨발, 모래 씹는 것 같아. 와, 잠깐만. 아, 이거 씹혀, 잠깐만.
샤,
위법이나 마운자로 왜 맞냐 저거 보면 식욕 싹 사라지는데.
아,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나 진짜 못 먹을 것 같아. 아니, 퍼석거린다니까요? 아니, 진짜로? 아, 나 이거 교정기에 끼면은 그냥, 아, 잠깐만. 아, 너무 많이 뿌렸나? 잠깐만요. 이거 좀 잘라 먹을게요. 안 되겠다. 이거 한 입에는 솔직히 못 먹을 것 같고요. 아, 좀 걷어내고 싶은데? 안 걷어내지나? 걷어내, 걷어내. 걷어, 걷어내고 싶어. 먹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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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 맛도 안 나! 아, 근데 식감이 개에바야. 진짜 모래 씹... 아, 진짜 에바야. 아, 진짜 개에바야. 잠깐만. 아, 에바예요, 진짜. 와, 잠깐만.
샤,
설렁탕 시켜서 풀어먹죠.
에바예요. 저는, 저는, 저는 아니에요. 음식으로 장난치지 맙시다, 여러분. 진짜 이거 음식으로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진짜 모래, 모래 씹는 느낌이에요. 진짜. 와, 씨, 잠깐만. 와. 아, 목 아파. 목 개칼칼해. 에바야. 예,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맙시다.
샤,
예. 알고 지죠 고맙습니다. 음. 아, 에바야. 아. 아. 아, 에바야. 잠깐만. 아, 에바야. 네일 할 때 쓰는 그거냐고? 아니야, 아니야. 잠깐 내가 이를 해볼게. 이. <laughs> 이. <laughs>
샤. 교정기는 어느 정도 꾸며졌나요?
아니, 잠깐만. 나 교정기가 반짝반짝해졌는데? 아니, 잠깐만. 이.
샤,
아니, 교정기가, 교정기가 반짝반짝해졌는데요, 진심?
철길 민트수염 에리스에서 반짝 철길 민트수염 에리스로 승화.
와, 개에반데? 야, 조졌다. 여러분, 저 이거 먹고 탈나는 거 아니겠죠? 저, 이, 아, 아, 근데 입안에 모래 돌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되게 약간 그, 꺼끌꺼끌거리고 약간 서걱서걱거리는 그, 그, 이 식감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너무, 와, 개에바다, 이거.
님들은 하지 마쇼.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진짜. 와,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자, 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진짜로. 제가, 제가 대신 해드렸으니까, 아, 하지 마십시오. 예, 저, 저, 안 하는데, 그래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겠죠?